어머님, 이젠 저희도 저희 삶을 살고 싶어요.
그 한마디가 내 가슴을 찔렀다. 차가운 목소리였지만 그보다 더 서늘한 건 그녀가 내 팔을 살짝 잡았다가 이내 조용히 뿌리친 그 손길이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그날은 유난히 햇살이 따가웠다. 며칠째 찾아오는 사람도 없던 내 병실에 며느리 은지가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왔다. 하얀 마스크 너머로 피곤한 얼굴이 보였다. 나는 반가운 마음에 몸을 일으키려 했지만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. 은지야, 와줘서 고맙다. 아이들은 잘 지내지?
네, 잘 지내요.
짧고 차가운 대답. 한때는 나를 엄마라 부르던 그 목소리가 이제는 형식적인 존댓말로만 남아 있었다. 나는 괜히 멋쩍은 웃음을 지었지만 그 웃음이 금세 떨림으로 바뀌었다. 그녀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조용히 내 곁으로 다가와 말했다.
어머님, 이젠 저희도 저희 삶을 살고 싶어요.
그 순간 머리가 멍해졌다. 그 말이 내게 던져진 냉정한 단절처럼 들렸다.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손끝이 차가워지고 심장 소리가 귀에 울렸다. 그녀는 더 말하지 않았다. 그저 가방을 들고 일어났다. 그리고 내 손을 한번 잡았다가 이내 부드럽게 놓으며 말했다.
몸 꼭 챙기세요, 어머님.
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병실엔 고요가 내려앉았다. 심전도 소리만이 삐삐하고 규칙적으로 울렸다. 나는 그렇게 며느리를 원망하며 그날을 보냈다. 하지만 며칠 뒤 담당 간호사가 내게 작은 봉투 하나를 건넸다.
며느님이 두고 가셨어요.
봉투 안엔 편지 한 장과 통장 한 권이 들어 있었다. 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
어머님, 죄송해요. 그날 그런 말밖에 할 수 없었어요. 남편과 병원비를 두고 많이 다퉜어요. 그래도 어머님 치료는 계속될 수 있도록 조금씩 모은 돈이에요. 이젠 제가 직접 오긴 어렵지만 매달 입금해드릴게요. 제 삶을 살겠다는 건 어머님을 버리겠다는 뜻이 아니에요. 이젠 어머님도 조금은 자신을 위해 사시길 바라요.
그제야 알았다. 그날 며느리의 차가운 손길이 사실은 눈물로 젖어있던 마음이었다는 걸. 나는 그 통장을 품에 꼭 안고 울었다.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이별이란 게 있다면 아마 그날의 그녀가 그랬을 것이다.